네, 오늘도 창세기 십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. 오늘 이 창세기 십 장에는 이 노아의 후손들의 족보와 그 특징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노아는 아담 이후에 새로운 출발입니다. 예, 그래서 노아 때에도 이 아담과 같이 후손들의 족보를 기록을 해놓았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후손들의 족보를 기록해 놓았는가 하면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역사 속에서 실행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서는 이 아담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김으로 그것이 죄가 되었고 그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죽음에 갇혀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죄의 문제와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원수가 되게 하고 또 여자의 후손을 통해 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. 여러분, 여기 여자의 후손과 이 뱀의 후손, 즉 하나님을 기억하는 믿음의 후손들과 하나님을 떠나 사탄의 말을 듣고 죄와 욕심으로 살아가는 이런 후손들 사이에서 결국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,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을 이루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노아 홍수 심판 이후에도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면서 노아의 아들 중에서도 여자의 후손, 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음을 가진 자의 후손들이 나오고 또 뱀의 후손, 하나님을 떠나 사탄의 말을 듣고 죄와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는 자들이 나오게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창세기 십 장에는 노아의 세 아들, 이 셈, 함, 야벳이 나오지만 그 중에 두 계열의 후손들, 이 함과 셈의 아들들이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창세기 십 장 일 절 말씀에 보시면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면서 이 절에 야벳의 족보는 간단하게 다루게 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뱀의 후손들, 즉 하나님을 떠나 사탄의 말을 듣고 죄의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는 자들이 나오게 되었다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그 아들들이 바로 함의 아들들입니다.
어제도 이 창세기 구 장에서 노아가 술을 먹고 수치를 드러내는 사건을 통해 말씀을 했지만 노아의 부끄러움을 들추고 다닌 이 함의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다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이 저주를 받았다는 말씀은 결국 이 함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떠나 죄의 모습으로 살아갔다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육 절 말씀에 나오는 함의 아들들은 죄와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을 상징하는 아들입니다. 여러분, 육 절 말씀에 보시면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여기 구스는 지금의 에디오피아고 이 미스라임은 지금의 이집트, 애굽입니다. 그리고 붓은 지금의 리비아이고, 그리고 가나안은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. 어, 결국 이 네 명의 아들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음행을 행하는 세상 사람들의 대표자들이 된 것입니다. 어, 그래서 칠 절 말씀에 이 구스의 아들 중에 니므롯이라는 아들은 세상의 첫 용사가 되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벨탑 사건의 주동자가 됩니다. 여러분, 팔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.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이 구스의 아들 중에 니므롯이란 사람이 용사였고요, 그 시대의 리더였습니다. 이 니므롯이 나라를 세웠는데 거기 십 절 말씀에 보시면 시날 땅에 바벨과 에렉과 아갓과 갈레라는 곳에 나라를 세웠다고 말씀을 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 시날 땅의 바벨에서 바벨탑을 쌓게 된 것입니다. 이 사건의 내용은 창세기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지만 이 결국 구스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게 된 것입니다. 예, 그리고 이 미스라임은 이집트, 애굽을 말합니다. 이 애굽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게 될 때 출애굽기에 가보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으로 삼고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열 가지 재앙을 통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볼 때 이 애굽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가 됩니다. 그리고 십오 절 말씀에 이 가나안 족속들은 하나같이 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족속들이 됩니다. 십오 절 말씀에 열한 명의 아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중에 일곱 족속이 가나안 땅을 차지한 아들이 되었고요. 이 일곱 족속들의 땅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나라, 하나님의 기업을 상징하는 땅이 된 것입니다.
결국 하나님께서는요, 이 죄악을 상징하는 뱀의 후손들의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 이 한 나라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가나안 땅, 이 기업의 땅을 주시는 역사를 통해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. 여러분, 이런 내용들이 역사 속에 기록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셈의 후손들을 통해 나오게 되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하나님께서는요, 이 셈의 십 대 손인 아브라함을 불러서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. 앞으로 또 배우겠지만 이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 하나님의 계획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거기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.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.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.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서는요, 이 아브라함의 그 자손들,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이방의 객이 되어 섬긴다는 것은 애굽에서 종이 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후에 애굽에서 나와서 이 가나안 족속들이 차지한 땅을 얻게 된다는 것은 이 여호수아가 차지하게 되는 이 가나안 땅을 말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여기 나오는 이런 애굽과 가나안은 다 함의 아들들입니다. 결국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면서 죄에 매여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언약함으로 하나님의 법을 따르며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 죄에서 구원하시고 그 죄악의 땅에서 복을 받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.
여러분, 오늘날 교회가 바로 이 죄악의 땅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과 언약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될 때 우리가 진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하나님 백성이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이 셈의 후손들처럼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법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이 땅에서도 기업의 복을 받아 누리고 또 죽어서는 영원한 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소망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구약의 역사를 통해서 셈의 후손들과 그 땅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이 믿음의 사람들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것이 우리 삶의 지혜가 되는 것이고 우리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에는요, 이 셈의 아들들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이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여기 셈의 아들 다섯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는 아들은 아르박삿이라는 아들입니다. 여러분, 왜 아르박삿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나 하면 이 다섯 명의 아들 중에 가장 능력이 없고 미약한 자이기 때문입니다. 이 셈의 아들 다섯 명 중에 나라를 이루지 못한 아들이 바로 아르박삿입니다. 이 엘람은 지금의 이란이고요. 앗수르는 성경에 나오는 앗수르라는 나라를 만들게 되고, 또 룻은 이 소아시아의 사르디스 사데를 세우고요. 또 아람은 아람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. 그러나 성경에 이 아르박삿이란 나라는 없습니다. 가장 힘이 없고 가장 약한 아들을 택하시고 그 아들을 통해 아브라함이 나오고요. 그 아브라함을 불러서 너에게 땅과 나라를 주겠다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. 그래서 십일 장 십 절 말씀에 이 셈의 족보를 다시 정리를 하고 그 셈의 십 대 손인 아브라함을 불러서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다고 기록을 해놓은 것입니다. 여러분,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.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 땅이 바로 가나안 사람들이 사는 땅입니다. 그리고 그 땅과 자손을 너에게 주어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것이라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.
여러분, 아브라함은요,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그 약속을 믿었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그 약속을 믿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나라를 처음 믿은 사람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이 창세기 십 장에는 하나님께서 노아의 후손들을 통해 어떻게 이 땅에 죄악이 관영하게 되었고 또 이 죄악이 관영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아브라함을 통해 이삭이 나오고 이삭을 통해 야곱이 나오고 야곱을 통해 열두 아들이 나와서 이스라엘 나라를 이루고요. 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원받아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함으로 하나님 나라가 되고요. 이 이스라엘을 통해 다윗이 나오고 이 다윗의 후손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데, 여러분, 이 하나님의 나라가 결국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 교회를 통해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믿게 될 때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이고 죽어서는 영원한 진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오늘날 교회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믿는 것이고 이 세상의 죄의 법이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이 함의 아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될 때 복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창세기 말씀을 통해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깨닫고 역사를 통해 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하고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복을 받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이 하나님 마음을 깨달아서 말씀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순종함으로 이 죄악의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림으로 행복한 삶, 은혜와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와 믿음이 있게 하옵소서. 여러분 기도하시고요. 또 나라와 민족과 섬기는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.